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호랑이일기장의 주인장입니다. 예, 다들 제 첫 백패킹 영상은 보셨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. 정말 목숨을 걸고 찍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는데, 아무튼 그 백패킹을 하고 나서 진짜 집에 왔는데 막 온몸을 막 망치로 두드려 맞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하루는 도저히 못하겠다 해가지고 하루 정도는 쉬면서 이제 편집을 좀 하고 좀 좋은 컨디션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, 이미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얘기를 하자면 이제 제 마음대로 리뷰라고 하죠. 내 돈 내산, 내 돈 주고 산 물건을 그냥 아무 말 대잔치로 얘기를 하면서 리뷰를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은 그 엘바라는 곳에 있는 셀카봉 삼각대를 좀 리뷰를 할 건데, 제가 직접 며칠 정도 써봐야 하니까 써본 결과에 대해서 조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그럼 제 얼굴은 오늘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일단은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얘가 이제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그 엘바 프리미엄 삼각대 and 셀카봉, 그렇게 이름이 되게 길어요. 엘바 프리미엄 삼각대 셀카봉, 아니면 셀카봉 삼각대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처음에 사시면은 그 꽉이 있는데 저는 그거는 버렸어요. 이미 버리고 이렇게 주머니를 주거든요. 이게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다른 것보다도 근데 좀 케이스로 주면은 조금 더 안정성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주머니라도 주는 게 어디냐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저는 이거를 교보문고에 가서 직접 구매를 했고 아마 43,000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인터넷 뒤져보니까 최저가로는 거의 한 38,000원? 9,000원? 이 정도면 살 수 있더라고요.
근데 저는 일단은 뭐 직접 한번 해보고 어떤지를 보고 싶어가지고 산 거니까 뭐 손해보더라도 뭐 그렇게 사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집을 열어보면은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되게 잘생겼어요. 간지나게 생겼죠. Black, it's black. 네. 원래는 뭐 흰 색깔이랑 핑크도 있는데 저는 뭐 이런 기계는 솔직히 블랙 아닙니까? 네. 블랙이라고 생각을 해서 블랙으로 구매를 했고 되게 가벼워요. 그렇게 막 무거운 스타일이 아니고 갓난 애기도 들 수 있는 정도? 돌잡이 애들도 들 수 있는 그런 그립감 정도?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이게 이제 휴대폰 거치대가 되는 거죠. 이렇게 굉장히 좀 뻑뻑한데 저는 맞아, 단점 이거예요. 이게 그냥 너무 뻑뻑해. 진짜 너무 뻑뻑해. 그래서 휴대폰을 이렇게 끼우는데 약간 힘이 조금 든다. 근데 또 반면에는 그만큼 고정력이 좀 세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뻑뻑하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이렇게 옆으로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걸로 고정을 꽉 하면은 휴대폰이 이렇게 좀 고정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 뒤에 보이세요? 이 불빛? 이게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서 이렇게 하면 빠지거든요. 이게 리모컨이에요. 그래서 멀리서 그냥 한번 찰칵, 무심하게 그냥 툭, 아무렇지도 않은 척 그냥 찰칵, 또 한번 찰칵 이러면은 이제 사진을 찍을 때도 편하고 동영상을 찍을 때도 멀리서 두고 이거 한번 툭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. 이거를 뭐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냥 직접 누르고 하는 게 편해서 그런지. 이것도 아무튼 충전용입니다. 이렇게 충전하시는 걸 보면은 충전할 수도 있고 이렇게, 네, 아무튼 충전용으로 되어 있는 그런 거고, 자, 길이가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. 길이가 이게 지금 영상에도 잘 안 나오는데 제가 인터넷에서 알아본 결과 90cm라고 하더라고요. 초등학교 2학년 키 정도? 초등학교 2학년 애가 그냥 휴대폰 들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걔가 이제 찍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초등학교 2학년짜리가 찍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찍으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조금 좋은 점은 이 소리, 이게 좋아요. 이 소리 딱 딱 할 때 이 뭔가 로버트 박수치는 그런 소리가 좀 매력적인 것 같고, 전 좀 단점이라고 꼽자면은, 근데 이게 조금 그렇더라고요. 이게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제 고정을 시키는 건데, 요 다리 있죠, 요 다리 얘가 약해. 얘가 하체가 약하더라고요. 상체만 좀 운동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하체 스쿼트나 뭐 데드리프트, 하체를 이제 스쿼트 뭐 이런 걸 좀 많이 안 한 것 같아요. 보면은 이게 직접 찍어보니까 바람이 부니까 이게 막 좀 흔들리는 그게 있더라고요. 흔들려, 이게 세 다리야 보면은. 그게 좀 너무 아쉬웠어요. 이게 이것만 조금 더 고정이 되면은 좀 마음 편하게 찍고 할 텐데, 너무 상체 위주로만 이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얘가 밑에 힘을 못 써요. 그게 좀 최대의 단점인 것 같고, 그래도 뭐 이 정도 가격에 사용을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용도가 아마 세 가지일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셀카봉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셀카봉 요소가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아까 방금 말씀드린 삼각대 요 느낌, 세 다리 느낌 스타일로 삼각대를 할 수 있고, 마지막은 이제 이게 호신용인데, 보시면은 요즘 여성분들 좀 흉흉한 세상이잖아요. 그럴 때 이 호신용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이게 진짜 세요. 제대로 맞으면은 그냥 가거든요. 이게 뭐 여기서 꿀팁을 좀 알려드리자면은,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방에 이걸 휴대를 하고 다니시면서 만약에 좀 취한 나쁜 사람이 온다 그러면은 과감 없이 이제 목이나 이 울대를 이렇게 쳐줘야 돼요. 이렇게 울대를 치면서 그 사람이 이제 그런 아프니까 뒤집어지겠죠. 아 하면서 머리가 올라가는 순간 낭심, 두 번째 낭심을 딱 이게 훈련을 안 하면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. 그게 약간 우리 같은 순발력이 좀 좋은 사람들은 이제 바로 울대 치고 바로 낭심으로 가는데, 여성분들은 조금 당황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조금 시간차를 둬서 울대를 치면은 그 사람이 이제 머리가 뒤로 젖히겠죠. 아 할 때 그 타이밍으로 이제 낭심을 탁 하면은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세 가지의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셀카봉 and 삼각대 and 호신술, 호신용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요. 나름 이 가격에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임팩트 있는 것 같고, 평점을 주자면은 5점 중에서는 보통은 한 3.7? 3. 오케이, 3.8, 3.8까지는 줄 수 있을 것 같고, 뭔가 시크한 그 매력이 있어서 정말 괜찮은 그러한 제품입니다. 한 번쯤은 다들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리뷰를 남겨드립니다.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들어온 순간 울대 치고 팡팡 팡, 아파하는 순간 밑에서 팡 팡 팡 팡, 바로 이렇게 팡 팡 팡. 그만하자. 순간 팡. 이렇게.